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드디어 그날이에요. 많은 분들 물어보는그날. 드디어 왔어요. 네, 바로 바로 교정기 떼는 날이에요. 땡땡. 아, 아 진짜 제가 방금 교정기 뗐어요. 아니, 사실 저는 음, 지금 되게 불안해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된다면 제가 교정기 되게 약간 장식품 같은 느낌 느꼈거든요. 약간 저만의 액세서리? 그래서 지금 떼니까 사실 되게 뭐가 아직 적응 안 되는 느낌이에요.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교정기 때문에 교정기 때문에 또 막 먹는 거 계속 끼고 막 양치질 할 때도 불편하고 막 이런 거 생각하면 또 뭐가 행복한 기분이에요. 뭐 하여튼 많은 분들 물어보는 게 바로 오늘이에요. <laughs> 아니, 진짜 저도 아직 적응 안 됐긴 한데 어 뭐 그냥 여러분들 이 즐거움을 공유하고 싶어요. 네, 왜냐면 진짜 교정기 몇 년 썼어요. 어, 너무 감동해요. 사실 저도. 음. 하여튼 여러분들 물어보는 그날에 바로 오늘입니다. <laughs> 네, 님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안녕.